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될 코인은 수이코인입니다. 자, 수이코인 최근에 상승력이 조금씩 조금씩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지금 이게 예전에 나왔던 뉴스거든요. 자, 수이코인은 mainnet을 출시하면서 국내 5대 거래소에 동시 상장하는 모습을 보였다. 자, 국내에만 상장한 게 아니죠. 해외 또한 같은 상장력을 보였던 게 바로 수이코인입니다. 자, 수이코인과 같은 형제 관계다. 누가 있습니까? 앱토스 코인도 있었고, 앱토스 코인이 엄청난 상승력을 보였었기 때문에 이 수이코인에 대한 기대 심리도 엄청나게 높았다는 거 다들 기억나시죠? 페이스북 출신들이 만든 코인답게 확실한 상승력에 대해서 기대가치가 높았던 코인이었습니다. 근데 현재 시점 어떻습니까? 하방 압박을 많이 받으면서 바닥 구간까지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여기가 바닥이다. 760원대 바닥 라인을 터치하고 나서 어떻게 올리죠? 상승력을 높이면서 다시 한번 지지라인, 또 한번 상승력을 높이면서 1570원대 라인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나 하방 압박을 많이 가져온 요인은 뭐였습니까? 물론 수이코인이 갖고 있는 유통량 문제가 발생되었다. 그리고 대외적인 이벤트가 발생이 되었다. 이러한 부분과 함께 수이코인은 하방 압박을 많이 받는 요인들을 가져왔었죠. 근데 수이코인이 이렇게나 하락할 때 누군가는 매수 라인을 잡으면서 매집 라인을 구축했거든요. 자, 어떻게 구축했는지 우선 이 부분을 먼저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자, 우선 이 주봉을 한번 보시죠. 조금 더 짧게 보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상승력이 높았던 부분을 뒤로 하고 하방 압박을 많이 받으면서 내려왔는데 어떻습니까? 거래량이 현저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죠. 상승력이 높였을 때 거래량이 올라온 걸 보시면 하락했을 때의 거래량은 아예 나오지 않고 있다. 그렇다는 건 여기에 들어왔던 물량들은 아직 이탈하지 않았다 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죠. 왜 이탈하지 않았을까? 더군다나 이렇게나 내려오면서 수이코인은 TVL이라는 락업 예치금이 엄청나게 증가된 모습을 보였거든요. 자, 그 부분을 먼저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이거 한번 보시죠. 자, 이거는 수이코인의 TVL이 얼만큼 증가했는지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자, 수이코인 자체가 TVL 어떻게 증가했습니까? 상승력이 2024년 들어오면서부터 더욱더 많은 물량들이 유입되었습니다. 자, TVL은 락업 예치금이라고 말씀드렸죠. 고래들이 투자에 대한 관점으로 들어갔을 때 매도할 생각은 전혀 없는 물량들이 늘어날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TVL이 이렇게나 증가세를 보였다. 근데 역으로 수이코인은 하방 압박을 받으면서 다시 바닥 구간을 찍었죠. 이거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고래들 입장에서 매수를 하는데 얘네들은 매수를 합니까? 아니면 매집을 합니까? 당연히 후자죠. 매수라는 거는 시장가로 매수해도 매수는 매수예요. 고래들이 시장가로 매수한다는 건 단가를 끌어올리겠다라는 부분밖에 되지 않죠. 근데 매집을 한다는 건 뭡니까?
올라가던 것도 다시 끄집어내려서 저점에 매수하는 것을 매집이라고 한다라는 거. 이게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마찬가지로 현재 수이코인은 바닥을 확실하게 찍었고 확실하게 찍은 다음에 반등력을 높여주고 있는 과정에 있다. 그러면 우리 여기에서 어떻게 매수와 매도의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될까? 이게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수이코인이 갖고 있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 무엇이 있는지 이 모멘텀을 먼저 체크하시고 나서 체크하는 부분에 이 수이코인이 해당되는 무브 오너를 이용하면서 게임과 NFT 그리고 메타 서비스까지 모두 동시에 지원하고 있는 그 부분에 얼만큼의 확장성을 보여줄 수 있을지 또한 어느 정도의 수익 구간을 달성할 수 있을지 하나씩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모든 부분을 통해서 매수와 매도의 대응 전략을 같이 판단하면서 지금이 아무리 바닥 구간이라고 하더라도 비중을 얼만큼 덜어내면서 들어가야 될지 이것도 체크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부분 모두 체크를 하시는 걸 다시 한번 추천해 드릴 거고요. 오늘 영상에서 모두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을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전화번호 말씀을 드릴게요. 전화번호가 010-6531번에 7908, 6531에 7908번 여기다가 숫자 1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 먼저 문자 넣어드릴 거니까 영상도 무료로 보시는 것처럼 문자도 무료, 카톡방도 무료입니다. 받아보시고 확실한 수익관을 같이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이코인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길 수이코인은 높은 단가에 많이들 갖고 있으시더라고요. 2,000원 이상이신 분들 가만히 내 매입 단가 올라오는 걸 기다리는 게 아니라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과 신규 매수 타이밍을 잡아서 매입 단가를 낮추고 수익관 높이는 부분이 필요하니까 이 부분 하나씩 하나씩 체크해 드릴 거고요. 여기 박스권에 나와 있는 단가를 보시면 이 단가는 목표 단가가 아닙니다. 지지와 저항 구간을 체크해 놓은 거니까 이 부분도 꼭 기억해 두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오늘 수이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상승에 대한 모멘텀도 많은데 수이코인에 대한 계속적인 안 좋은 뉴스도 많죠. 이거 한번 보시죠. 자, 8월 암호화폐 시장의 동향을 보게 되면 비트코인 회복부터 진행했고 수이가 상승력을 가져왔다. 말 그대로 비트코인의 상승과 함께 메이저 코인들의 움직임이 조금씩 조금씩 시작하고 있다. 그 부분을 통해서 수이코인 상승력은 당연하겠지만 앞으로의 기대 심리가 더욱더 커지는 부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근데 여기서 안 좋은 뉴스가 나왔다 말씀을 드렸는데 어떠한 뉴스였습니까? 바로 이겁니다. 자, 수이코인 탈출을 위한 가격 펌프인가? 상승력이 엄청나게 높았을 때 9월 초만 하더라도 이러한 뉴스가 나왔습니다. 10월 3일 날짜, 네, 다음 달 3일입니다. 대규모의 언락을 앞두고 있다. 알트코인 셰르파는 이야기했습니다. 수이코인은 해당되는 언락되는 물량이 나오기 위해서 펌프를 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했죠. 근데 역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죠. TVL이 엄청나게 증가됐습니다. TVL이 증가됐다는 건 lockup 예치금이 추가적으로 증가되었다 라고 볼 수 있거든요. lockup이라는 건 말 그대로 언락의 반대 방향입니다. lock-up을 했다라는 건 투자 자금이 매수가 엄청나게 유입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죠. 더군다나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 이렇게 대규모 언락이 된다고 해서 이제는 언락이라는 것은 매도를 할 수 있게끔 풀린다라는 부분이거든요. 매도를 할 수 있게끔 풀리는데 지금 단가가 많이 오른 단가면 당연히 매도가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지금 단가 어디입니까? 상장했을 때 그 박스권을 이제야 돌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제야 1300원 라인을 뚫고 올렸다 라고 보시는데 여기가 많이 올라온 단가라서 lock-up이 풀린다고 해서 바로 매도가 나올까요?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고래들이 굉장히 안 좋은 습관이 있는데 고래가 누굽니까? 곧 우리가 이야기하는 세력들입니다. 자, 세력들은 개인들의 물량을 엄청나게 귀하게 여기기 때문에 야, 좋은 코인은 너희들 먼저 들어와라. 우리가 이따 들어갈게. 야, 나쁜 코인은 너희들 먼저 나가라. 우리가 이따 나갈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고래와 세력입니까? 절대 그렇지가 않죠. 개인들의 물량은 잠재적인 매도 물량이다 라고 판단하고 있는 고래들은 어떻게 해서든 개인들 물량 털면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Lockup 예치금, lockup 물량이 풀린다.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풀리는데 지금 단가를 보아하니 이 단가입니다. 이 단가에서 매도를 할 것인가? 그렇지 않다라는 거. 단가는 해당되는 수이코인은 3,000원까지 올라갔던 코인이었기 때문에 지금 이 바닥 구간에서 매도할 고래들은 없다라는 거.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천천히 생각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그러면 리플 해당되는 수이코인 자체가 어떠한 움직임을 같이 가져갈 수 있을까? 그에 대한 강점은 뭐가 있을까? 이 부분도 체크 한번 해봐야 되겠죠. 이거 한번 보시죠. 제가 해당되는 수이코인이 수이만의 기술력으로 seamless한 웹3의 게임을 제공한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게 9월 4일날 나왔던 부분이거든요. 미스틱랩스는 수이만의 기술력, seamless한 웹3의 게임 경험을 내겠다. 이 부분은 콘솔을 만들었다라는 부분이거든요. 자, 트위터 내용을 보시면 어떠한 내용이 나옵니까? 트위터, 수이코인 트위터입니다. 해당되는 부분 보시면 여기에 바로 그 부분이 나옵니다. 자, 게이밍 디바이스를 만들어냈고 그 부분을 통해서 게임과 NFT 그리고 메타까지도 같이 접목하고 있는 수이코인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 이런 콘솔을 만들어내면서 확실한 수이코인만의 장점을 드러내고 있는 게 현재 시장의 모습입니다. 더군다나 TVL까지도 계속적으로 증가세를 보여주고 있다는 건 그만큼의 기대가치가 높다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겠죠. 유통 물량의 이슈가 많았던 수이코인답게 계속적으로 유통 물량만큼은 굉장히 민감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부분에서 우리는 확실한 수이코인의 장점이 어떤 부분이 있는지를 먼저 체크하면서 확인하시는 게 너무나 중요할 것 같습니다. 게임은 게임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게임과 NFT, 메타까지는 무조건 연결될 수밖에 없고 그 부분에 따라서 기술성과 개발성 그리고 확장성까지 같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걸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수이코인 영상 어떠셨습니까? 지금은 확실한 바닥을 뚫고 이제야 올라가고 있는 코인을 보여주고 있고 국내외 동시에 상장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국내에서만 움직이는 자금이 아닙니다. 해외에서 동시에 자금이 움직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국내에서 못 움직이게 되면 해외에서 받쳐줄 만한 유동성 자금이 그대로 확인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박스권을 이제야 돌파하는 이 시점에서 우리는 어떻게 매수하고 어떻게 매도할까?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또한 앞으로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극대화로 만들 수 있을 것인가? 하나씩 하나씩 체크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여전히 바닥에서 이제야 돌파 시도하고 있는 부분인 거고 여기 1580원대를 돌파하게 되면 확실한 두 번째 저항 구간을 뚫고 올라가는 수익 코인입니다. 여기에서 안정적인 확실한 수익을 극대화하는 모습을 같이 가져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수이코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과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전화번호도 말씀을 드릴게요. 전화번호가 010-6531번에 7908, 6531에 7908번 여기다가 숫자 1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 먼저 문자 넣어드릴 거니까 영상도 무료로 보시는 것처럼 문자도 무료, 카톡방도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문자 넣어주신 것도 무료, 제가 답장 넣어드린 것도 무료니까 안정적인 수익 구간을 함께 만들어서 지금 확실한 바닥 구간에서 얼만큼의 비중을 들어가야 될지 100% 비중을 들어가는 게 아니라 20에서 30% 비중을 들어가야 되는데 얼만큼의 비중을 나눠야 될지도 같이 한번 체크하시면서 확실한 수익 구간을 함께 만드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